Hola, este es para Ica. ¿Cuánto vale? 오늘 와카치나라는 도시를 가기 위해서 거기서 가까운 이카라는 도시를 먼저 갑니다. 와카치나라는 사막 도시가 있는데 모래썰매를 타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일단 이카까지는 한 5시간 정도 걸리는데 버스비가 28솔 정도 합니다. 저렴한 편이죠. 저는 저 위에다 가방을 절대 올려놓지 않으려고. 여행 유튜버 빠니보틀 그분도 가방 올려놓고 잠들었다가 도둑 맞지 않았습니까? 저는 옆자리 놔두고 혹시 누가 오면 그냥 제가 안고 있으려고요. 무시무시한 페루 버스. 페루 버스는 좀 긴장하려고요. 여긴 일단 버스를 타고 나서 나중에 저렇게 돌아다니면서 돈을 버네요. 버스 타는데도 여권 확인을 하네요. 18? 20. Ah, ¿puedo pagar con tarjeta? ¿Solo efectivo? Ah, ok. Ah, ¿me avisa cuando llegamos a Ica? 여기 사막인가? 벌써? 아닌가? 벌써 사막 같은데. 황량하네. 버스 정류장마다 타고 내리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표검사를 수시로 하네요. 표검사 지금 세 번째인데 아마 무임승차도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De 2 meses, los kilogramos, mide 62 centímetros.
Vienen de Pisco. 거의 한 6시간 만에 도착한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우버 같은 서비스가 없어서 툭툭이라고 저런 오토바이 교통수단이나 택시랑 흥정을 해야 되는데 이 흥정하는 게 너무 싫어요. 아, ¿cuánto vale para aquí?
Al 2.
Solo 2.5 kilómetros.
8 soles.
8 soles?
¿Sí?
Ah, no, no, gracias.
6 soles. Diga.
5 soles.
6.
Ah,
Ah, 5.
5. 5솔에 가기로 했어요.
¿Qué país?
Ah, Corea del Sur. ¿Tú sabes que dónde es? ¿Hostel?
Sí, Ica Venture 2.
Ah, sí, sí, sí.
일단 호텔까지는 도착했는데 일단 좀 쉬고 내일부터 살살 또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호스텔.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그래. 지금 이 모습이 내가 상상하던 페루였는데 그 미라플로레스는 너무 잘 사는 동네여서 음식도 비싸고 딱히 볼 게 없었는데요. 여기 내가 생각하는 페루는 중식당에 왔어요. 참기름 들어간 맑은 국물 냄새가 나는데, 오, 면도 들어있고 완당인가? 배추랑 면이랑 닭고기가 들어있습니다. 와, 맑은 닭고기 국물인데 익숙한 맛이에요. 여기 오길 잘했다. 면은 버석하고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 진짜 중국면 국물이 짜지도 않고, 아우 좋네. 완당 먹어볼까? 괜찮네. 이거 볶음밥인 것 같은데 이름이 아에로푸에르토더라고요. 왜 그런 이름이 붙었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봐야겠다. 그냥 볶음밥이겠지. 중남미 여행하다가 중국 식당 보면 진짜 반가워요. 웬만해서는 다 제 입에 맞거든요. 익숙한 맛이기도 하고. 돼지고기랑 숙주나물이랑 이렇게 면이 들어가고 뭔가 튀긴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불맛나게 잘 볶여진 볶음밥이에요. 보통 볶음밥 시키면 양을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남으면 싸가서 다음날에 호스텔에서 데펴 먹어도 되고 아침으로. 중식당 좋아. 이게 그냥 밀가루 튀긴 게 아니라 완당 튀김 같은데, 완당? 튀겼는데 맛없을 수가 없지. 이제 저녁까지 배부르게 먹고 이제 다시 호스텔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운동 살짝만 하고 좀 쉬었다가 또 내일부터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호스텔 바로 밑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좋네. 내일 한번 가봐야겠다. 하루에 8,000원짜리 방.
리마에 있을 땐 햇빛을 못 봤거든요. 리마에 한 7일 정도 있었는데 날씨가 계속 우중충하거나 살짝 비가 오거나 맨날 그랬거든요. 페루 와서 처음으로 햇빛을 보네요. 역시 사람은 햇빛을 봐야 돼. 날씨가 계속 우중충하니까 뭔가 기분도 꿀꿀하고 그렇더라고요. 오랜만에 햇빛 봐서 너무 좋네. 일단 그래도 오늘은 이카에 처음 왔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가 있나 좀 구경도 하고 밥도 먹고 좀 하겠습니다. 간만에 더운데? 여기가 원래 제가 상상했던 페루의 모습인 것 같아요. 원래 있었던 미라플로레스는 좀 잘 사는 사람들도 많고 워낙 도시여서 그런지 여기가 페루인가 싶을 정도로 딱히 페루에 왔다는 느낌을 못 받았는데 여기 오니까 딱 진짜 페루에 온 것 같네. 내가 페루를 너무 낙후된 나라로만 봤나? 좋은 데도 있긴 있는데 말이지. 날씨 더운데 코코넛 한 잔 마셔볼까? Hola, buenas tardes. ¿Cuánto vale para uno?
Ah, ¿el agua solo?
Ajá.
El agua de un coco solo está a 3 soles.
3 soles.
Sí, 3 soles.
Solo uno agua, por favor.
Agua.
Gracias. 와. Muchas gracias. 딱히 뭐 그리 달진 않네. 맛이? 한 컵만 주는 게 아니라 코코넛 안에 있는 물을 다 주는 거네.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달진 않은데 나름 갈증 해소하긴 좋네요. 달지 않고 약간 그 수박 끄트머리 먹는 맛? 비슷한 맛이 나요. 그러니까 신 것도 아닌 게 짠 것도 아닌 게 살짝 달긴 한데 뭔가 그 수박 끄트머리 맛. Muchas gracias. Buen día. 여기 신호가 없네. 와, 저게 내가 상상하던 페루 풍경. 근데 리마에서는 저 뚝뚝이라는 저 교통수단을 한 번도 못 봤는데 리마에는 왜 없었지? 내가 못 본 건가? 걷는 김에 쭉 걸어가지고 시내까지 가보려고요. 근데 진짜 먼지 많다 여기. <laughs> 내가 생각하던 페루. 와, 지금 보니까 뭔가 멋진 건물이 보이는데? 저기가 광장인가?
성당 같네, 성당. 그리고 중남미는 이렇게 곳곳에 카지노가 많더라고요. 합법인가 봐. 멕시코도 그렇고 여기 페루도 그렇고 길에서 카지노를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가 중심가인 것 같아요. 광장이 있는 거 보니까. 신호가 잘 오네. 앉아 쉬다가 밥 먹을 때를 좀 찾아봐야 되겠다. 아니다, 그냥 바로 밥을 먹어야겠다. 아, 일단 그냥 아무데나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잘은 모르겠고 제일 인기 많은 메뉴 중에 제일 위에 있는 걸로 달라 그랬어요. 가격은 한 10솔 정도? 아, 무슨 스프네. 오, 닭, 와, 놀래라. 닭발이 들어있네. 와, 닭 모가지랑 닭발이랑 비선호 부위만 모아서 넣어줬네. 하지만 난 둘 다 좋아하지. 약간 좀 짭짤한 닭감자국 맛이에요. Disculpe, ¿y es todo o algo más? 아, 뭐가 더 있었네. 마실 거랑 메뉴가 이렇게 나오네. 약간 율무같이 생겼는데. 뭔가 약간 크림 맛도 나고 밥 비벼 먹기 딱 좋은 맛이에요. 이건 약간 상한 보리차에다가 설탕 넣은 맛? 아, 맛 없다는 건 아니고 약간 쉰 보리차에다가 설탕 넣은 맛이에요. 밥 먹고 나와서 바로 옆에 카페로. Hay americano frío también? Con hielo? Este es con chocolate?
Chocolate y lúcuma.
Lúcuma, ¿qué es lúcuma?
Es una fruta dulce.
Ajá. Ah, uno de este, por favor.
Listo, todo sería 18.50. ¿Será para aquí o llevar?
Ah, para aquí. 밥값으로 10솔 쓰고 카페에서 18솔 쓰기. Gracias. Gracias. 근데 이거 안에 무슨 과일 크림이라는데 처음 보는 과일이어서 한번 시켜봤어요. 뭐 그냥 그럭저럭. 크림 먼저 먹어봐요.
약간 밤크림 같은 느낌이 나는데? 진짜 밤크림 같은 느낌 나요. 밤크림에 초코 롤케이크. 아, 이거 맛있네. 근데 밥 먹고 꼭 커피랑 디저트를 드셔야 되는 분들은 그 여행 예산을 조금 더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커피랑 디저트 값이 보통 밥값보다 비싸서 저 밥 먹고 꼭 커피랑 뭔가 달달한 디저트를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껴 쓰긴 하는데도 돈이 조금 생각보다 많이 나가요. 그래도 남미라서 다행이지. 다른 데였으면 와. 근데 콜롬비아에서는 커피랑 디저트 값이 부담이 없었는데 페루는 조금 비싼 것 같아요. 다른 남미 국가에 비해서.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약간 살짝 홍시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밤크림 느낌에 아주 살짝의 홍시향. 맛 설명 진짜 못하네. 제가 느낀 건 그렇습니다. 페루가 한국 경차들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티코는 뭐 옛날부터 페루에서 많았다 그러고, 여기 보면 스파크나 모닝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모닝은 여기서 이름이 달라요. 삐깐또라고 돼 있어요. 삐깐또. 한국에서 모닝이지만 페루에서는 삐깐또. 와, 지금 보는데도 도로에 거의 한 70, 80%가 다 한국 경차인데? 저 마티즈, 삐깐또, 저 모닝, 티코, 도요타 하나, 티코. 대단하네. 기아 현대 주식을 좀 사야 되나. 그 티코는 지금 고장나면 부품이 있나? 진짜 많이 타고 다니네. 한국에서 단종된 지가 언젠데, 와, 여기서는 아직도 현역이네, 현역. 삐깐또. 거의 다 티코야, 티코. 아, hay aguja? Aguja?
Aguja, sí.
¿Cuánto es este?
Ese, 4 soles, ajá.
4 soles. Ah. ¿No hay solo uno?
A uno.
Ah, uno, sí.
Ya. De color negro.
Ah.
50 céntimos. No sale.
50.
Nada menos.
50 soles, ok.
Ajá. Que ha llegado recién.
Sí. Muchas gracias.
Gracias.
바늘 하나 샀어요. 원래 하나씩은 안 파는 것 같은데 하나만 달라니까 또 주시네. 저번에 공항에서 바늘을 뺏겼거든요. 그 입국 심사대? 출국 심사대? 통과할 때 보통 바늘 다 통과됐는데 저번에 칼리에서 바늘을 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늘 하나 샀습니다. 옷이나 어디 떨어지거나 하면 그때그때 꿰매야 돼서. 근데 공항에서 바늘을 왜 뺐지? 이걸로 뭘 할 수 있다고. 사람을 어떻게 뭐 이렇게 죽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짜증나서 죽을 수도 있겠다. 바늘 이해가 안 가네. 아무튼 0.5솔 주고 바늘 하나 샀어요. 숙소 가는 길에 커다란 쇼핑몰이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쇼핑몰은 뭐 다 거기서 거기긴 한데 날도 덥고 해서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싶어서.
Tienes que pagar esto, por favor. 영상은 못 찍는다네. 그냥 쇼핑몰은 딱히 별거 없고 그냥 저는 마트에서 토마토랑 아보카도랑 컵라면 하나 샀습니다. 컵라면은 한국 컵라면은 없고 그냥 외국 컵라면인데 그냥 뜨끈한 국물 먹고 싶을 때 먹으려고 샀고, 그리고 여행하다 보면 채소나 과일을 많이 못 먹거든요. 채소나 과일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 그냥 토마토랑 아보카도 사가지고 그냥 퍼먹고 그냥 썰어 먹고 그냥 그럽니다. 딱히 이유는 없고 토마토랑 아보카도가 몸에 좋으니까 그렇게 먹으면 영양소가 보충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렇게 샀습니다. 와, 추러스. 아, ¿cuánto vale para?
3 soles.
¿Qué sabores tiene? ¿No chocolate?
Dulce de leche, chocolate no.
Sí, una por favor. Una caliente, por favor. 내 거 새로 튀겨준다. 아.
Tú no has venido acá sola, ¿no?
아.
De tu hermana.
Muchas gracias.
Ay, no,
3 soles.
cuerpo no, gracias.
Muchas gracias. Wow. 아메리카노 한 잔 더 먹고 싶은데. 기름 가득 추러스. 근데 맛있긴 맛있다. <laughs> 추러스 맛보다는 아주 맛있는 튀김옷 먹는 느낌? 이 크기에 3솔이면 조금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멕시코에서 먹었던 추러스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벌써 다 먹었네. 호스텔에서 이제 좀 쉬고 이제 내일이나 모래썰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좀 쉬고 편집 좀 하다가 배고파가지고 저녁 먹고 마무리 하려는데 저녁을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허? 뭐 파는 데지? 햄버거 먹어. Buenas noches. ¿Qué hamburguesa es lo más popular de acá?
Carne.
Carne. ¿Cuánto vale?
6 soles.
Una, por favor.
Una. Lechuga, tomate. Lechuga, tomate.
Sí, todo. Muchas verduras, por favor.
Salsa, mayonesa, ketchup, mostaza picante.
¿Me le recomienda, por favor?
¿Todo?
Sí, por favor. Sí.
¿Picante también?
Sí, picante también.
6 soles.
¿Solo efectivo? Ok. Aquí lo tiene. 5 minutos, ok. 햄버거 하나에 6솔 정도 하네요. 저렴한데 맛은 괜찮으려나?
간이 세고 자극적인 딱 6솔의 맛이에요. 패티도 quality가 좀 아쉽고 6솔짜리 햄버거 맛을 평가한다는 게 사실 <laughs> 조금 맛없는 패티에 케첩, 마요네즈랑 야채가 듬뿍 들어간 길거리 토스트 맛? 나쁘진 않아요. 음료를 시킬까 하다가 오늘 단 걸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물을 준비해왔어요. 여행하다 보면 탄산음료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패티에서 살짝 세제 맛이 나는 것 같지?
Hi.
아, 예.
¿Sí?
Sí.
¿Qué canal?
Pero no soy famoso.
Ah, ok.
Empezando mi canal.
¿Hablas español?
Un poquito.
Ah, ¿de dónde eres?
Soy Corea del Sur. ¿Tú?
Es un... Yo de Perú.
Ah, Perú. Aquí, 이카?
Es un... Sí, Corea es un país muy bonito.
Ah, ok. Ah, sí. Ah, gracias. En Perú también.
Sí, un poco. ¿Me puedo tomar una foto contigo?
Ah, sí, por favor, sí.
Gracias.
Gracias a ti. Buenas noches. 감사하네. 길거리 햄버거 하나 먹고 있는 놈. 뭐가 좋다고 사진까지 찍어달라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또 호스텔 가가지고 내일 buggy 투어랑 sandboarding 하는 거 스케줄 잡고 또 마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